사랑에는 거짓이 없나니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라. 형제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하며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할렐루야. 오늘도 우리 가족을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귀하고 아름다운 아침을 선물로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가족들은 이 아침보다 더 아름답고 존귀하고 보배로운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알고 오늘 하루 소중하고 행복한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가 우리 가족의 인생입니다. 오늘이라는 작품을 하나님과 함께 아름답게 완성하는 지혜로운 가족 되게 하옵소서. 우리 가족들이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존재가 되게 하시고 삶의 목표가 하나님을 향하는 복된 가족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께서 우리 가족들을 위해 십자가에서 달리시고 머리에는 가시관 쓰시고 양손과 양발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죄와 질병, 저주와 고통, 죽음과 형벌을 다 제하여 주신 예수님 감사합니다. 영원한 생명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가족들이 다시는 죄의 노예로 살지 않고 하나님의 자녀로 항상 감사하며 기뻐하며 긍정적인 삶을 살게 하옵소서. 이웃에게, 친구에게, 동료에게 예수님의 기쁜 소식을 전하며 살게 하옵소서. 오늘도 사업장과 직장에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동료들을 사랑하고 높여주고 세워주는 복된 가족 되게 하옵소서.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지혜의 은사를 주셔서 어느 곳에 가든지 선한 리더가 되게 하시고 모든 사람에게 사랑과 인정을 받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옵소서. 국경과 민족을 뛰어넘는 축복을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사랑하는 가족들의 마음과 건강과 입술과 손과 발로 행하는 모든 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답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보혈을 믿음으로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덮습니다. 뿌립니다. 바릅니다. 치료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회복시켜 주시니 감사합니다. 정결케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악성 빈혈, 디스크, 심혈관 질환, 뇌혈관 질환, 난치병, 암세포, 코로나십구는 떠나갈지어다. 소멸될지어다. 오늘 하루도 사랑하는 가족들이 예수님 품 안에서 안식을 누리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